부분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.
네, 그
예. 그래서 아, 메이크업.
네? 메이크업 지우는?
메이크업 지우는 장면이요.
아, 그거는 예고편과 그 사실은 프롤로그 때 혹시 쓸까 해서 어, 분장을 하는 거, 그다음에 분장을 지우는 거를 어, 예비로 찍어놨던 거고요.
음, 맞아, 맞아.
프롤로그에. 근데 프롤로그를 그렇게 하면 너무 이야기가 무거워질 것 같아서 찍으면서도 혹시 쓸까? 그러면서 했었던 거고, 예고편 때는 뭔가 조금 그 배우의 모습을 더 보여주기 위해서 프롤로그에 쓰- 쓰려고 했던 거를 몇 부분만 쓴 겁니다.
비밀이 풀렸나요? <laughs> 네, 그러면 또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. 저기 약간 초록색 가디건 종류를 입으시고, 왜냐하면 지금 오승훈 배우님과 옷 색깔이 똑같아요.
근데 질문했었던 것 같은데.
한번 예.
네. 옷 색깔이 똑같다는 걸로, 네.
봐드립죠.
영화.